바닷가에서 쓰신 차량이다 보니까 undercoating을 한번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고. 안녕하세요, 더좋은중고차 이환규 팀장입니다. 이 차량은 지금 제주도 탁송 보내려고 준비 중인 차량이고요. 리프트 점검 어제 했는데 오늘 엔진오일 갈고 이것저것 갈려고 차 입고시켰고, 보시면 지금 브레이크 등도 하나 나가 있네요. 브레이크 등도 교환해서 고객님한테 무사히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. 바닷가에서 쓰신 차량이다 보니까 undercoating을 한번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고, 제주도로 탁송 보낼 차량이고 지금 점검 다 하고 엔진오일 갈고 undercoating까지 다 해서 탁송기사님 기다리고 있고요. 차는 진짜 실내랑 뭐 외관이랑 다 깔끔해갖고 만족스러운 상태고, 제주도에서 이제 고객님 받아보실 건데 만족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 나름 최선을 다해서 점검하고 했는데, 이상으로 제주도 차량 탁송 판매 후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